숭덕 서답형 오 번. 이차함수 fx에 대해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네, 요 조건이 나온 거죠. 요 조건. 네. 그러면 이거 뭔 소리입니까? 에프엑스의 최소는 x가 이일 때, 일 대인 거니까 축이 x는 이라는 소리고 a는 양수란 소리죠. 그러면 얘를 대충 그려보면 뭐 이런 앤 거잖아요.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이인데 요 조건도 하나 준 거죠. 그럼 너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얘 기준으로 얘 기준으로 얘가 몇 칸? 일, 영, 마이너스 일, 세 칸. 그럼 너도 세 칸. 그러니까 너는 오, 영을 무조건 가져야 된다. 그럼 끝난 거죠. 사실 에프엑스는 a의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고 에프영이 k라고 할 때, 네, 에프영이 k라고 할 때 뭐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거고, 어쨌든 그러면 우리는 뭘 하면 됩니까? 저거 저거 에프영을 집어넣을 수밖에 없네. x에다가 영을 대입했습니다. 그러면 영, 영, 마이너스 오에이는 k. 그러면 최종 에프엑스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뭔가요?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얘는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고 그 다음에 y는 삼케이엑스는 변신, y는 뭘로? 마이너스 십오에이로 변신을 하게 되는 거죠. 네, 굳이 a 값을 구할 필요 없이 x좌 두 교점의 x좌표의 합, 그럼 연립. 이제 일 번, 이 번 연립할까요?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오에이와 마이너스 십오에이를 연립하면 에이엑스제곱 넘어가면 플러스 십일에이엑스 마이너스 오에이는 영. 그러므로 합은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다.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축이 이니까 네, a 값을 구하기는 뭐 굳이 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